오월 긴 연휴 이택교 초보들은 매출을 얼마나 했을까요? 사람들 성향별로 한 번씩 살펴보겠습니다. 이분은 비가맹이시고요. 철저한 효율 운행입니다. 도어투도어 여덟 시간, 주행거리는 무려 이백삼십오 킬로미터나 되네요. 그런데 영업거리가 거의 이백 킬로미터죠. 굉장히 효율적인 운행을 했습니다. 비가맹도 이게 가능하다고? 손님은 무려 열여덟 명 태웠네요. 단거리도 마다하지 않았다는 뜻이고요. 매출은 시간당 삼만 원 정도 했을 것으로 예상이 되네요. 굉장히 효율적인 운행이죠. 야간이니까 가능합니다. 이분은 열한 시간 운행했어요. 매출 인증이 올라온 시간이 새벽 두 시 사십 분이니까 오후 세 시나 네 시쯤에 일을 시작해서 누적 시간 열한 시간 만에 삼십오만 원을 벌었어요. 영업거리는 무려 이백오십 킬로미터나 되고 손님은 스물두 명을 태웠네요. 이렇게 본인께서 직접 운행한 시간과 거리를 인증해주고 있고요. 이분은 하남택시이시고요. 시간은 열세 시간 반 운행을 했고 주행은 사백칠십 킬로미터, 영업은 이백팔십 킬로미터네요. 하남택시들의 공차 거리가 긴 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어떤 지점 장거리를 가서 그냥 빈차로 복귀한 확률이 높았다라는 얘기입니다. 상당 부분 장거리 위주의 운행이 되었다라는 얘기고요. 매출은 무려 사십사만 원 달성했네요. 자, 이분은 한 달도 안 된 초보 비가맹이시고요. 매출 인증했습니다. 새벽 세 시쯤에 매출이 올라왔고 삼십구만 삼천 원, 영업거리는 이백팔십 킬로미터, 손님은 무려 스물여섯 명이나 태웠네요. 몇 시간 일했다라는 얘기가 없는데 대략 열두 시간 이상 하신 것 같습니다. 이분은 젊은 삼십 대인데요. 일하시는 게 재밌나 봅니다. 무려 열다섯 시간을 일을 하셨고요. 주행거리는 오백구 킬로미터나 탔네요. 영업거리는 삼백오십사 킬로미터, 총 스물다섯 명을 태우고 사십오만 오천 원을 했습니다. 초보들의 반란, 우리 이택교들의 매출 상승은 계속됩니다. 이거 그냥 이뤄진 거 아니에요. 그때그때 연구하고 질문하고 고민하면서 우리 스스로 발전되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노하우가 궁금하신가요? 그러면 이택교의 문을 두드려주세요.